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가 고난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고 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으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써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요 이뿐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맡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을 하는 자라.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을 조심하려 함이라. 또 그들과 함께 우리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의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아멘. 간밤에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이 시간 또 비를 뚫고 또 잠을 뚫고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하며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운데 주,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이 가득 넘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혹시 어, 나는 이런 사람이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계속 품고 있고 또 기도하고 계시고 또 그렇게 되길 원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내가 어떤 모습을 갖추는지 또 어떤 사람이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우리 신앙인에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십니까? 혹 이미 다 이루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셔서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 그런 기대감과 소망이 없으십니까? 어, 혹시 그런 마음이 있으시다면 여러분 내려놓으시고 매일매일 아, 내가 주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과 감사와 소망으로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지 돌아보고 꿈꾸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의 마음, 나의 인격, 그리고 그런 것들이 주님이 부르신 날까지 우리는 완벽하지는 않죠. 어, 분명히 우리에게 약점이 있고 어, 그로 인하여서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언제부터인지 어, 그런 꿈을 꾸지 않게 돼요. 나는 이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나는 주님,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품고 이러한 모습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런 마음을 내려놓을 때가 있다라는 거죠. 젊은 사람들은 바쁘다라고 이야기하며 하지 않습니다. 이것만 더 해보고 여기까지만 이것만 더 해보고 하나님 제가 그런 사람이 한번 돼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렇게 핑계를 대며 하지 않으려는 모습을 가지게 될 때가 있습니다. 미루는 거죠. 혹은 연세가 있는 분들이나 어느 정도 되신 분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이때껏 이렇게 살아왔는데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며 더 이상 꿈꾸지 아니하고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거부하려고 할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누구에게나 다 아직 달려갈 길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멈추지 아니하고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받아서 늘 성화되고 늘 새롭게 늘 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모습을 우리가 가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계속 꿈을 꾸며 우리가 달려갈 길을 달려 나아가서 주님의 모습을 더 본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 꿈을 꾸지 아니하고 기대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우리는 그 자리에 머물러 있게 되는 겁니다. 머무르게 된다는 건 어떻게 보면은 좋은 뜻일 수도 있지만 생각해보면 더 이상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을 거부하게 되는 것이고 주님께 더욱더 가까이 가는 것을 우리가 반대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더 풍성한 은혜의 길로 나아가는 것을 더 이상 누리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내 안에 갇혀 있으면 그것이 문제가 된다라는 겁니다. 특히 신앙인으로서 우리는 늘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근데 그것을 하지 않겠다라고 선포하고 마음 먹는다면 그보다 더 큰 문제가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어떤 마음 품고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 하십니까? 어떤 은혜의 길로 나아가고 싶어 하십니까? 주님이 주시는 그 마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과 은혜를 받아서 주님께서 바라시고 원하시는 그 소망의 일꾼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그 소망을 기도하고 나아가게 될 때 주님께서 이루어 주시리라 분명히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의 말씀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구제 헌금과 관련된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 예루살렘 교회는 굉장히 힘든 상황으로 보여져요. 그러다 보니 바울은 자신이 전도한 지역의 교회에 예루살렘 교회의 복음의 빚을 진 것을 잊지 아니하고 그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주기를 바랬습니다. 마찬가지로 팔 장에서 고린도 교회에게 권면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고린도 교회의 연보를 위해 파송하는 사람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바라보면서 은혜를 나누게 될 사람들이죠. 이들을 소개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도 은혜의 길로 나아가는 신앙인의 모습을 갖춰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떻게 소개하며 우리에게 어떤 마음을 품게 합니까? 먼저는 믿음의 동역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첫 번째로 소개하는 인물은 디도죠. 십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렇게 그를 소개하고 있어요. 동역자가 누굽니까, 여러분들? 사전적으로는 선교의 일을 함께 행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디도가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그런 동역자라는 겁니다. 특별히 바울이 디도를 소개하는 부분에서 어느 부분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까? 그저 이 연보를 잘 옮길 수 있는 책임감이 강한 사람이라고 소개하지는 않죠. 연보에 관련해서 사람을 파견하는 것이지만 먼저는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지를 깨닫게 해요. 그 부분에 있어서 디도가 동역자라는 겁니다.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하나님께서 디도에게 주셨다라고 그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사람들을 위해 디도가 함께 기도하고 안타까워하며 마음 아파했다라는 것을 깨닫게 한다는 거죠. 바울과 같은 마음을 품은, 같이 그들을 보며 가슴 아파하고 기도하고 있는 진정한 동역자가 바로 디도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동역자가 왜 필요합니까? 너무 당연한 걸 여쭤보는 거죠. 그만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행할 수 있는 그 지평이 넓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혼자서는 할 수 없습니다. 그렇죠? 혼자서 해야 될 것이 너무 많, 많지만 나에게 동역자가 있게 될 때 같이 기도할 수 있고요. 나를 대신해서 그들과 함께 뭔가를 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요. 그들로 하여금 같은 마음을 품고 권면할 수 있는 자가 한 명 더 생기게 됩니다. 그들에게 직접 가고 싶었지만 바울은 갈 수 없기에 그 동역자를 보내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하고 그것을 권면하게 하고 그 뜻 가운데로 같이 마음 품을 수 있는 동역자 디도를 보낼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 고린도 교회에 대한 마음을 품은 사람, 그가 바로 디도라는 동역자였다라는 거예요. 디도서 일 장 사 절에 이렇게 바울이 말합니다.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디도에게 편지를 쓰는데 그를 어떻게 표현합니까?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같은 믿음을 따른 자, 그리고 나의 아들이 된 자, 나의 복음, 내가 전한 그 복음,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는 그 복음 가운데 머물러 있던 그를 소개하는 말입니다. 그에게 부탁하고 맡기는 것이 무엇입니까? 고린도 교회의 문제 해결이죠. 바울 사도가 열심히 다, 열심을 다하여서 복음을 전하였고 교회를 세운 곳이 고린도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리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죠. 그것에 문제가 생기게 해도 그것에 어려움이 있게 되자 어, 자기가 못 가더라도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그 동역자를 파견했다라는 거죠. 믿고 보낼 수 있는 자, 안심하고 보낼 수 있는 자, 언제든지 보낼 수 있는 자, 바로 동역자 디도였다라는 겁니다.
같은 동역자로서 바울이 원하는, 특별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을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보여주며 가르쳐줄 수 있는 귀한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런 동역자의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까? 우리 돈암동교회 안에 신앙의 공동체로 모이게 되었어요. 그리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함께 함께 또 기도하고 나아가게 되죠. 우리가 서로를 바라보게 될 때, 함께 동역한, 동역하는 성도들이 나를 바라보게 될 때 바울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동역자의 모습으로 소개하며 또 이야기하며 나아갈 수 있습니까? 정말로 주님을 섬기며 같은 믿음 안에 거하며 나를 소개하고 신뢰할 수 있는 동역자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지 우리가 진지하게 한번 생각해보고 돌이켜봐야 합니다. 정말로 여러분들 안타까울 때가 언제냐? 같은 동역자이고 같은 마음을 품었고 같은 곳을 바라보고 가야 되는데 서로가 서로를 믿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저 사람은 저런 마음을 품었어. 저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할 때가 있어. 왜 그럴까? 왜 그렇게 이야기할까? 서로 마음 맞지 않아서 서로에 대해서 의견이 갈릴 때가 있지만 여러분, 그때 우리가 어떤 모습을 나아가겠습니까? 동역자라면 같은 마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되고요. 정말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가 먼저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진정한 동역자의 모습일 거예요. 그래야 서로를 더욱더 신뢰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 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순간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보다는 나의 생각과 나의 의를 드러낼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모습을 가지게 될 때 우리는 정말 믿음의 동역자의 길에서 멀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먼저는 우리가 우리와 함께하는 믿음의 동역자의 눈을 가지고 그들을 바라봤으면 좋겠고요. 또한 그들에게 진정한 동역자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 또 우리가 먼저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마음 가운데 교만이 차 있고 내 생각에 차 있다면 다 내려놓으시고 우리 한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갈 수 있도록 진정한 동역자의 모습을 갖춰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가 나태하지 않은지, 누구에게 화를 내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시면서 인자와 사랑을 베푸고 그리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동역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이 디도가 그런 동역자, 정말 사랑의 동역자라는 거죠. 이십삼 절에 또 말합니다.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정말 그를 사랑하고 믿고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서로를 기도하는 모습, 서로를 동역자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바울의 모습처럼 우리도 우리 안에 진정한 동역자의 모습을 우리가 갖춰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곳에서 칭찬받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오늘 바울 사도가 두 번째로 소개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누군지는 몰라요. 예, 이름이 언급되진 않습니다. 다만 그가 여러 교회에서 어떠한 사람인지를 말해주고 있어요. 십팔 절 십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또 그와 함께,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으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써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요 이뿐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맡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하는 자라. 복음으로써 모든 교회에서 칭찬받는 자라 그렇게 소개를 합니다. 특별히 지금 이 사람을 보내는 목적 중에는 연보에 관한 일도 포함되어 있어요. 즉 그만큼 중요한 일을 보내는 데 있어서 바울 한 사람의 의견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 교회가 동참하고 여러 교회가 보증하는 그 사람을 함께 참여시켜 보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만큼 그 연보를 가져온 일이 중요했고 또 그 일을 맡은 사람이 중요했고 고린도 교회에 보내야 되는 사람이 정말로 중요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죠. 이십 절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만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게 하려 함이라. 믿을 수 있는 사람, 모든 곳에서 칭찬을 받는 사람, 그를 합당하게 여기고 바울이 보냈다라는 거죠. 여러분, 복음 안에서 칭찬받았다는 것은 말 그대로 칭찬받게 되는 근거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갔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죠? 한 곳에서만 그랬느냐? 아니죠. 여러 곳에서 또한 모든 곳에서 칭찬받을 만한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아십니까? 나를 아는 사람도 그렇고 나를 몰랐던 사람도 같은 기준으로 그를 칭찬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중적인 모습이 없다라는 겁니다. 어디에 가든 어느 교회에 가든 어떤 곳에서 가든 세상적인 기준으로 그를 원망하고 그를 판단할 수 있지만 복음의 기준에 있어서, 하나님 말씀의 기준에 있어서 그는 언제나 칭찬받는 모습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삶에 있어서 신앙적인 모습이나 도덕적인 모습에서 흠이 없을 때 가능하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말 그대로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여 살아가는 삶을 보여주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쩌면 이 모든 곳에서 칭찬받는 이, 이런 사람의 모습이 지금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교회는 교회들끼리 경쟁하는 모습을 보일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같이 연합하고 한 마음을 품고 기쁨으로 기도하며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 교회만, 우리 교회만 잘 되면 된다라고 이야기할 때가 아직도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힘을 합쳐야 되지만 내 교회가 우선이 되어서 마치 경쟁하듯이 그들을 위해서 함께 마음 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만 잘 되기를 원하는 마음 품을 때가 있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교회에서의 삶뿐만 아니라 교회에서는 정말 은혜로운 삶이고 누가 봐도 기쁨이 넘치는 삶인데 세상에서의 삶은 누구보다 불편할 때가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 어, 특별히 교회에서 살아가는 그 삶이 능력이 나타날 때가 있다면 세상에서의 삶에서도 능력이 나타날 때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그 모습, 그 모습이 칭찬받는 모습이 아니라는 거죠. 같은 교회에서 볼 때 칭찬받을 수 있는 모습을 가지지 못할 뿐, 못하, 못하고 이 세상에서 마찬가지로 교회에서와 다른 모습을 보여서 하나님께도 칭찬받지 못하고 또 이 사람들에게도 칭찬받지 못하는 모습을 가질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사람으로부터 칭찬받는 것, 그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위해서 우리가 동일한 모습 그리고 거룩한 모습을 보여야겠지만 과연 우리가 교회에서의 모습과 또 우리 교회의 모습과 다른 교회에 나갔을 때의 모습이 다르지 않은지, 같은 마음을 품고 있지 못하진 않은지 돌이켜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정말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어느 곳에 있던 칭찬받을 수 있는 자들의 모습인지 그렇지 않은지 돌이켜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십니까? 바울이 소개했던 모든 곳에서 칭찬받는 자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는지, 혹 있지 않으시다면 오늘 결단하여서 주님, 제가 언제 어디서나 주님께 칭찬받는 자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결단하고 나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신실하고 간절한 신앙인이 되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소개하고 이야기합니다. 이십이 절에 한 인물은 더 소개합니다. 아, 이 사람들 누군지는 몰라요. 근데 이렇게 이야기하죠. 또 그들과 함께 우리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자, 한 인물을 보냈는데 어떤 사람입니까? 간절함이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그것을 여러 번 확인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어떤 시험을 한 것인지 또 그의 삶에 보여지는 것들이 그런 간절함을 내포하고 있는 것인지 우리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그가 행하는 일에 있어서, 그가 보여지는 일에 있어서 신실하고 간절했다라는 것을 우리로 깨닫게 합니다. 봉사하는 데 있어서 열심히 하고 부지런히 있었다라는 거예요. 또한 일을 행함에 있어서 올바르고 선한 모습이 항상 그에게 있었다라는 거죠. 한 번이 아닙니다. 한 번만 확인한 게 아니에요. 여러 번 늘 그에게 뭔가를 시키고 늘 그에게 시험했을 때도 그는 동일한 모습으로 열심을 가지고 있었고 신실함이 있었고 간절함이 그 삶의 그의 모습 가운데 넘쳐 있었다라는 겁니다. 묵묵히 성실하게 행하며 누구에게나 신뢰를 줄 만한 모습을 그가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과연 어떤 일을 행할 때 이 성실함과 간절함이 있냐라는 거죠. 믿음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이 간절함을 가지고 또 이 신실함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냐라는 겁니다. 때론 우리가 맡은 책임을 저버릴 때가 있습니다. 내가 하던 일을 남에게 맡기고 또 나는 어, 다른 일에 눈을 돌릴 때가 있다라는 거죠. 물론 이것이 인수인계가 잘 되면 좋을 텐데 그러지 않고 마치 책임을 떠넘기듯이 어, 그렇게 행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나에게 맡긴 일, 지금 내가 얼마나 그것을 성실하고 그리고 간절하게 생각하며 나아가고 있습니까? 그 안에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그 생명이 흐르고 있을지언데 우리가 그것을 정말 하나님의 생명의 일로 기억하며 간절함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는지 바라봐야 된다라는 거죠. 내 앞에 맡겨진 일조차 책임지지 못하고 행하지 못하는데 우리가 더 어찌 큰 일을 우리가 바라보며 나아갈 수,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 간절함을 회복할 수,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가 보더라도 정말 이 사람이 뭔가 작은 일 하나, 또 우리가 맡고, 그가 맡고 있는 일 하나를 행할 때도 정말 간절함으로 신실함으로 나아가고 있다라는 그 모습이 우리에게 보여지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인정할 수 있는 그 신앙인의 모습을 회복하길 바랍니다. 그렇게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일을 맡기실 것이고 또 그 일들을 인하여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큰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리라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이후로 그 신실함과 그 간절함을 회복하여서 주님께 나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그의 동역자를 소개하면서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그들처럼 또 그의, 그들의 모습처럼 우리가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십사 절 마지막에 말하죠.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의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연보에 관한 이야기도 하고 있지만 그 신실한 신앙의 삶을 보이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신앙인인지 과연 같은 믿음 안에서 같은 동역자로서 기쁨을 누리며 주께서 기뻐하시는 그 삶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돌이켜볼 수 있고 생각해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신앙인의 모습으로 나아갑니까? 진정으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신앙인의 모습으로 나아갑니까? 누군가의 또 우리 교회 안에 진정한 동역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언제 어디서나 칭찬받을 수 있는 한 명의 신앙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신실하게 그리고 간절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신앙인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삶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이끌어 가시리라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도 이 은혜로운 삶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승리의 길로 나아가시는 사랑하는 돈암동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가 진실한 신앙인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진정한, 진정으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신앙인의 모습인지 그렇지 아니한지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주님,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돈암동교회 안에 모이게 하셨으니 주님, 이 돈암동교회 안에 진정한 우리 동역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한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고 한 뜻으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또 그 주님께서 가르치시는 곳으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손을 잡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누군가가 나를 바라보게 될 때 나 또한 진정한 동역자, 내가 내 사랑하는 이들을 바라보게 될 때 그들도 나의 동역자라는 마음 품고 진실된 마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누구에게도 칭찬받을 수 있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가 속한 곳에서만, 한 곳에서만 칭찬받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느 곳에서든 동일하게 복음 안에서 칭찬을 받고 주의 뜻 안에서 한마음 품고 나아갈 수 있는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그래서 간절한 마음으로 신실한 모습으로 믿음의 길을 행할 수 있도록 또한 이끌어 주옵소서. 주님, 내가 가지고 있었던 또 내가 맡아야 될 것을 아버지 그 책임을 버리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작은 것 하나에도 아버지 주님께서 하시는 일이라 마음 먹고 생명의 길이라 마음 먹고 신실하게 충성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 신앙의 모습을 회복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그런 마음으로 나아가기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 주께서 주시는 마음이 가득 흘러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한 걸음 한 걸음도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특별히 주님, 교육부 안에 여름 사역 진행되고 있습니다. 함께하는 교사들, 또 함께하는 교육자들, 또 함께 참여하게 되는 아이들과 청년들 안에 주님의 마음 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그 마음 가운데 나아가게 하여 주셔서 기쁨과 감사와 회복이 넘쳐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고 나아가는 저희들 가운데 주님께서 그 귀한 마음 품으시고 회복시켜 줄 것 믿사오며 우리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그 은혜의 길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우리가 어떤 마음을 품어야겠습니까? 우리가 어떤 길로 나아가야겠습니까? 주님, 주님께.